오늘 한치 첫 출조를 앞두고 가져가는 채비들을 말씀드린 해동 피나투라 메탈지그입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일단 75g, 93g, 115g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이제 스테에기, 마찬가지로 해동에서 나오는 피나투라 한치 전용 에기고요. 저희는 4호로 준비를 했습니다. 짜잔! 이 제품은 야리이카 피싱그룹 만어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야리이카 오징어 스틱입니다. 한치나 오징어에 사용을 하는 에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스틱을 이렇게 뽕돌을 달고 이렇게 스틱을 주는 형태로 운영을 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저희는 이번에가 첫 출조이다 보니까 채비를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기보다는 기성채비를 가져갈 생각이고요. 피나투라 한치 채비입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채비는 끝!
나크나크낙 naknak.
얼마 정도 나가죠? 아이고. <laughs> 3시간.
3시간? 와우! 일단 한치 채비 요거 해동 2단 채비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라인 관리를 잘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2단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4단, 5단 하신 분도 계시는데. 나 켰디 라이브.
예.
몰라? 터질 때 그냥 타고.
터지긴 터지나?
어? 여긴 터져요 지금. 아이고야, 채팅 봐라. 아이고야, 죄송해요. <laughs> 채팅이 막 미친 듯이 올라가네. <laughs> 네, 2021년 제 인생 첫 한치낚시 라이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너무 늦게 했죠. 저희가 4시간을 달려와가지고. 터지나요? 방송? <laughs> 이걸 걷을까, 내 거? 나 두 개 할 자신 없는데. 자기야, 미안한데 이거를 걷어줘. 내가 한 대로만 할게.
한 대만.
어.
그럼 나도 내가 볼게.
어? 아니, 너무 많아서 엉킬 것 같아서.
예.
40m? 수십리를 제가 처음 써보거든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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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색합니다. 굉장히. 40? 저의 한치 선생님이십니다. 됐어요? 오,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아이고. 아, 오.
그래 올려주고 내가 35m에서 그렇게 쳤다. 그러면 다시 35m로 내려줄 때 애들이 팍 하고.
메탈을 내려주고. 아, 이렇게 딱 하다가 탁 내릴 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가르쳐 주세요. 저도 가르쳐 주세요.
수심층을 밑에서 치고선 올라올 거냐, 위에서 치고 내려갈 거냐.
응. 네. 그래서 내릴 거냐?
제가 이걸 풀리게 해놨잖아요.
네.
요거를 보셔야 돼. 내가 한번 이렇게 했을 때 얼마나 풀리나.
네.
37.1m인데 여기서 쳤을 때 거의 1m 정도 풀리잖아요.
1m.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내렸잖아요.
네.
느긋이.
네.
그 이제 스테이를 주잖아요.
네.
한 3, 4초 정도 기다렸다가 없다. 없으면은 여기에서 내가 한번 액션을 더 주고 싶다. 그러면 그냥 느긋이 들어요.
아, 그냥?
그냥 놔버려. 이렇게 늘어지게 해서 이렇게 그냥 들어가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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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우리 막 이런 거 막 흔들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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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카메탈은 그냥 우리가 막 흔들어도 걔는 요러고 그냥 서 있어요.
예.
다른 뭐 수태나 그런 거는 이렇게 흔들릴 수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면은 이카메탈이 많이 물거든요.
이렇게 움직이는데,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면은, 요렇게, 털 필요는 없는 거네요, 그러니까.
예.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해갖고서는 다른 거에 매달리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지만, 그래서 오히려 이제 또 반대로 이제 또 예.
아, 올리면서,
여기서 한번 치고선 슬그머니 여기서 한 두 번 정도 했다가, 그러고서 한 두세 바퀴 감고, 그러고서 거기서 치고선 거기, 그렇죠.
네. 네. 이게 밑에서부터 이게 올라오는 거네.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 40m에서 다들 놀고 계시잖아요, 수심층에.
네, 네, 네.
그러다가 어쩔 때는 한 25m에서도 한번 해보세요. 예.
아, 한 번씩 바꿔서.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다가 찾아내면 또 공유해서 또
감사합니다.
나크나크낙 naknak.
왔다, 앞에서. 오, 첫한치 축하해요. 우와, 첫한치 잡았어. 어디 갔어? 첫한치 나왔어요. 우리 먹을 거 생겼다.
<laughs> 여기 아, 이게 또 길게 나온다.
맛있겠다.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더만 잡았네.
더 길게 나온대, 길게.
어떤 느낌이었어?
아.
어떤 느낌이었냐고.
그래서 그냥 뭐 쭉 계속 쭉 이러길래 쭉 했는데 느낌이 조금 올라서 약간 쭉 가요.
아, 그냥 이렇게 무거웠어? 그냥 쭉 이런 느낌이야?
아, 이거 어렵겠는데.
와, 풍을 올리는. 포인트 한번 이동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자, 포인트 두 번째로 이동을 했고, 여기서는 방송이 안 터져서 녹화로 해볼게요. 20에서 30.
왔다.
따따.
이런, 아닌가, 아이가. 이런 느낌. 걸렸다고? 뭐 묵직했는데.
맞는데?
맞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잘려 있었네, 주추님. 나도 37. 맞는 것 같아. 와, 무겁다. 제발 쳤어. 와, 이거 한치 맞죠? 우이! 한치, 한치. 슈, 슈. 첫수 왔어. 감사합니다. 한치, 한치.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이게 확실히 틀리지?
느낌이 다르네. 아, 그냥 무겁네요, 그냥.
어. 오징어면, 오징어가 힘이 더 세거든. 하마가.
알 것 같아. 좋아, 좋아. 37 딱 맞추니까 나왔어.
같은 수심에 계속 그 자리에 있으니까 계속 입질을
재밌네. <laughs> 잡으니까 재밌네.
이제 한 마리 잡고.
이제 한 마리 잡고 재밌네. 왔어요. 오징어 입질이 아닌데, 이거는 방금. 뭔가 두두두둑 하던데? 물고기인가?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아유, 집중해야지.
한번 들었다가 놨다가 천천히 한번 위로, 팔 위로 끝까지 했다가 잘 내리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팍 물려 있다.
와, 쌍머리.
옆에 있어.
주추님 히트?
바로 왔어.
왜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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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는.
앞에 다음에 혼자 하나.
왜 나는? 왜 난데, 왜 난데? <laughs> 우와. 크다, 크다. 어씨, 다 나온대, 나는.
심하게 잡아.
우와. 아니, 가만 놔둬도 나오는데 왜.
그러니까 하나 거치해놓고 다 거치해놨어 이제.
아니요, 난 거치 안 했어요. 하지 말래요, 주추님이. 나왔는데! 나왔는데! <laughs> 입질 알았어. 오. 왔어, 왔어. 아, 우, 슈.
와, 세 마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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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 오늘 두 자리를 목표로. 왔다. 후킹 안 된. 오, 몇 메다? 오, 스틱 물었어? 스틱 해볼까? 맨 이쪽에는 스틱을 달아서 3단으로 채비를 한번 바꿔볼게요. 왔어! 왔어! 47! 왔어! 40! 맞다! 아닌데 오징어는 아닌 것 같고. 왜 무거웠지? <laughs> 와, 히트 축하 축하. 뭔데? 20은 또 뭔데? <laughs> 전층에 다 있네. 50, 20, 40 다 나온다. <laughs> 그냥 내가 봤을 때 다 있다 그냥. 50 안 할래요. 너무 깊다. <laughs> 얕은 데서 놀란다. 얕은 데서 놀란다 나는. <laughs> 왔다. 몇?
20,
뭔데? 20? 20? 두 번 연타했어. 떴네.
20,
오, 히트. 나도 20인데. <laughs> 오, 20.
20, 20.
추추님 즐거워하는 것 같은데요? 즐거워하는데 저분. 간만에 낚시 되게 즐겁게 하고 계시네. <laughs> 추추님. <laughs> 한동안 갑오징어에 <laughs> 치여 살다가. 재밌어?
바닥 내려가다 보면 내려가다 보면.
이거 라운드 갑자기.
왜 나온대? <laughs>
썰어, 썰어. 이거 큰것 같은데. 오, 쌍둥이!
우와! 나 보여줘. 스틱에 하나, 스테에 하나.
왔다, 왔다, 왔다. 그래, 있어봐라, 있어봐라. 왔다, 왔다. 가보자.
내한테 와, 내한테, 내한테, 내한테.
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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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내한테 왔다.
왔나?
응.
니한테 왔나?
<laughs> Thank you. <laughs> 안녕.
아이고,
아싸. 우와. 이거 왜 이렇게 힘세노? 오. 얘는 오징어, 아, 치 맞아요. <laughs> 애가 구분을 못하네. 어이구, 뭐, 갑오징어다! 갑이 왔지롱.
내만해서 못 잡던 가비를.
내만해서 못 잡는 갑이가 여기로. <laughs> 그래, 찾아 헤매던 그 아이가. 오, 쉬워 좋다. 왔어. 나도 갑인가? <laughs> 갑이 욕심이 나네? 나 드디어 두 자리 됐어. 어. 첫 한치 두 자리 성공.
하나씩, 아가.
오, 쌍거리. 나 왜 이렇게 쌍거리 잘 나오지? 스틱이 왔네.
스틱이다.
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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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틱.
쌍그리 쌍그리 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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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그리 쌍그리.
쌍거리. 좋겠다. 나 쌍거리 보고 싶다.
이 쌍거리가 왜 잘하노?
왜 잘하노?
화장실?
들어가려는 것 같은데, 힘들어서. 많이 버텼다. 근데 이거 이상한데?
맞네.
왔는데 물고기 같아요. 파닥거려.
고기, 고기.
파닥거려.
낚시가 이쪽으로 해가지고. 낚시 원래 해가지고.
엄청 갈치인가? 갈치 같아. 어? 갈치인가 봐. 엄마. 뭐야 이거?
뭔데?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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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떻게 해야 돼? 와, 뭔데? 어머, 피봐.
삼치, 손 빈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여기 어떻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짜잔. 이거 어떻게? 엄마, 엄마.
다 나오면 따로.
엄마야, 엄마야. 아, 무거워. 엄마야. 이거 어떡해? 잡다 잡다 별걸 다 잡네 이제. 나 삼치 잡았어요, 선장님.
얼마나 낚았어요?
12마리?
오, 많이 낚았네.
<laughs> 로드 한 대로.
오.
수고하셨습니다.
나크나크낙 naknak.
됐어, 됐어. 빠밤. 우리의 첫 한치. 이거 언제 다 손질하지. 손질 끝! 뿅뿅뿅. 아, 예쁘게 했네. 삼치도 손질할 거예요. 오늘 저녁에 저희 집 반찬. 좋다. 생선 낚시도 좀 괜찮은 것 같아. 반찬이 생겨. <laughs> 뭔가 두 종류는 요리를 하거나 약간 술안주 느낌이면 얘는 약간 반찬의 느낌이야. 이렇게 회로 먹을 거는 이렇게 해서 냉동을 시켜 놓을 겁니다. 이렇게 뒤에 쭈꾸미, 옛날 쭈꾸미가 보이는데 이렇게 냉동실에 이렇게 해놓으면 꺼내 먹기가 편해요. 뿅뿅.